안녕하세요. 저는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사무소에서 근무하는 해설사 유윤희입니다. 여기는 북한산 국립공원 도봉지구에 있는 원도봉 탐방지원센터 앞입니다. 어느새 아름답던 단풍이 다 지고 날씨가 굉장히 추워졌지요. 이렇게 추운 날씨에는 움직이는 작은 동물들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 겨울나기를 하고 있는 동물들이나 아니면 지난 여름에 살았던 동물의 흔적을 한번 찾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여기 안내판 옆에 작은 물체가 있는데 한번 살펴볼까요? 이것은 알집 같은데 누구의 알집일까요? 아, 여름에 숲 주변에서 아주 많이 보던 무당거미의 알집이네요. 무당거미는 햇볕이 잘 드는 이곳에 알을 낳고 그 알집 위에 많은 찌꺼기들을 붙여 놓았어요. 이 찌꺼기들은 요 아래에 사는 납거미가 집 위에 많은 찌꺼기들을 붙여놓고 살았었는데 무당거미가 알을 다 낳은 후에 낙거미 집에 있던 찌꺼기들을 하나씩 하나씩 떼어다가 자기 알집에 붙여놓았어요. 이렇게 하면 천적의 눈에도 잘 띄지 않고 또 겨울을 아주 따뜻하게 날 수 있겠지요. 알들이 겨울을 잘 나길 바라는 어미의 마음이 느껴지는 무당거미의 알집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에는 5mm도 안 되는 작은 고치가 있습니다. 이 고치에서 빠져나온 얼음벌레는 이렇게 생긴 기생벌인데, 기생벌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뻐꾸기가 다른 새의 둥지에 알을 낳는 것처럼 이 기생벌은 다른 곤충의 몸속에 알을 낳는답니다. 이 사진은 애벌레의 몸에 알을 낳고 있는 기생벌이에요. 알에서 깨어난 애벌레는 이렇게 다른 곤충의 몸을 먹고 자라다가 얼음벌레가 되려고 애벌레의 몸 밖으로 나와서 고치를 만든답니다.
사진 속에 있는 고치가 바로 여기에 있는 이 고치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기생벌이 어른이 되어서 빠져나간 구멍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잘 찾아볼까요? 기생벌의 고치도 잘 관찰했으니 그럼 다음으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는 어떤 동물이 겨울나기를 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사마귀의 알집이 하나 또 있습니다. 사마귀는 이렇게 거품집을 만들면서 이 속에 알을 낳는데요. 이 흰색의 거품이 마르면서 딱딱해지기도 하고 색도 갈색으로 변한답니다. 알은 이 속에서 따뜻하게 겨울을 난 다음 내년 4월이나 5월쯤 애벌레들이 이곳에서 태어난답니다. 사마귀는 왕사마귀, 사마귀, 좀사마귀, 항라사마귀, 배넙적 사마귀 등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그런데 사마귀 집을 잘 살펴보면 어떤 사마귀 집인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럼 한번 살펴볼까요? 이 알집은 사마귀 중에서 가장 큰 왕사마귀 알집이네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 있는 이것은 작년에 생긴 왕사마귀 알집이에요. 그래서 올봄에 애기 사마귀들이 빠져나간 구멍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럼 사마귀 집을 관찰했으니 다음으로 한번 또 이동하겠습니다. 여기에도 곤충의 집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의 집일까요? 이건 주머니 나방류의 집이에요. 비가 오면 지금은 우비를 입지만 옛날에는 볏짚이나 띠, 억새 등으로 만든 비옷을 입었는데 이 비옷의 이름이 도롱이에요. 여기에 있는 이 곤충의 집도 나무 껍질, 작은 나무 조각, 나뭇잎 등을 모아 도롱이를 만들고 그 안에서 산다고 해서 도롱이 벌레란 이름이 붙었어요. 여기서 겨울을 지내다가 내년에 얼음벌레가 될 거예요.
지금까지 겨울나기를 하고 있는 동물과 지난 여름 곤충의 흔적을 살펴보았습니다. 너무 춥다고 집에만 움켜려 있지 마시고요. 이렇게 숲에 나와서 맑은 공기도 마시고 또 낙엽도 밟아보시고 오늘처럼 동물들의 흔적을 찾아보는 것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코로나19 예방수칙을 잘 지켜서 건강하게 겨울을 나시고요. 내년 봄에는 국립공원에 오셔서 저희와 함께 숲 체험을 직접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안녕.